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저는 다년간의 픽스터 생활로 축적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확한 경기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지난회차 54회차의 역시 의외의 이변, 그러니까 강력한 팀 중에 하나인 첼시, 그 다음에 홈에서 아스날이 전력이 약한 번리에게 1대 0으로 패하고, 그러면 상승세의 토트넘이 크리스탈 원정에서 후반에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무승부, 이러한 결과가 나오면서 승무패가 2월 됐습니다. 2월된 만큼 이번 회차 금액이 다소 큰 금액이므로 좀 더 집중력을 가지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승무패 55회차 분데스리가 경기 1경기 프랑크푸르트 9위 현재 2승 7무 2패를 마크하고 있으며 상대 묀헨글라드바흐는 8위로서 4승 5무 2패입니다. 홈팀은 직전 볼프스 원정에서 1대2로 패한 바 있고, 원정팀은 홈에서 헤르타 베를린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 경기의 가장 중요한, 제가 가장 중요한 마카오핸디. 이 마카오 핸디에는 사실상 양 팀의 경기력 자체가 녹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마카오 핸디는 무핸디로서 어느 한 팀도 쉽사리 승리를 가져갈 수 없는 매치업으로 오즈들이 매겨놓은 핸디값으로서 전형적인 혼전을 예고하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상대 배당 수치, 현재 홈팀이 받고 있는 2.40배의 배당값으로 본다면 홈팀의 승률은 36.25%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이 경기는 간단하게 단통 무승부, 제1감으로 무승부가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2경기 올리버햄튼 13위 대 5승 2무 5패 대 첼시, 현재 5위 6승 4무 2패, 상대 전적은 1승 1무 3패, 홈팀이 열세를 보이고 있으며 홈팀은 직전 홈에서 애스턴 빌라에게 0대1로 패한 바 있고, 또 원정팀 첼시 역시 에버턴 원정에서 의외로 고전 끝에 0대1로 패하면서 현재 팀의 어떤 그 파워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 경기의 그 마카오 핸디는 0.75, 이 0.75는 마카오 핸디 0.75를 받은 올리버 햄턴 입장에서는 한 점 차로 줘도 배당금의 50%를 환급받는 유리한 핸디입니다. 문제는 상대 배당에서 홈팀이 4.74배를 받고 있으며 이 홈팀의 배당값은 18.3%, 그러니까 홈팀이 승리할 확률은 18.3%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현재 기세를 봤을 적에 단통승은 어렵고 투마킹을 가져가겠습니다. 홈팀의 승무, 그러니까 홈팀, 아니, 원정팀의 승무, 그러니까 무패 마킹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3번 경기 헤르타 베를린. 헤르타 베를린은 현재 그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헤르타 베를린은 지금 현재 그 2승, 현재 5경기, 최근 5경기 중에서 2승 2무 1패를 마크하고 있으며 원정팀 마인츠는 1승 2무 2패, 상당히 그 저조하고 최근에 그 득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득점이 나오질 않. 반면에 홈팀은 그래도 직전 홈에서 유니온 베를린한테 멀티골을 보여준 바 있고 원정 묀헨글라드하고 1대1 무승부. 객관적인 기세도 그렇고 그리고 그 상대 전적은 홈팀이 2승 1무 5패로 밀리고 있습니다. 단 그러나 직전 묀헨글라드 원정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둔 홈팀과 그 홈에서 퀼른 상대로 0대1 패배, 수비가 득점력이 매우 저조하고 수비가 불안한 마인츠보다는 홈팀의 승을 택하는 것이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상대 배당값으로 보게 되면 홈 승 배당은 1.61배, 이 배당의 그 승률 수치는 54.0%입니다. 54%의 승률을 나타내고 있는 홈팀의 단통승을 마킹하겠습니다. 4경기 브레멘 13위 2승 5무 4패, 대 도르트문트 5위 6승 1무 4패입니다. 상대 전적은 2승 2무 4패로 홈팀이 열세를 보이고 있으며 직전 홈팀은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0대2로 패한 바 있고 원정 도르트문트는 슈투트가르트 비교적 약체한테 홈에서 1대5라는 그 대패를 당한 바 있습니다. 아마 이 경기의 그 문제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 챔스 병행하면서 그 생긴 그 일정과 그 다음에 주 공격수 그 엘링 홀란드가 부상으로 뛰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경기는 마카오 핸디, 그러니까 그 홈팀이 플러스 1핸디를 받고 있습니다만, 대부분 이것은 전문가들도, 해외 전문가들도 도르트문트의 우세, 객관적인 전력도 도르트문트가 우세하기 때문에 도르트문트의 그 단통 승을 추천하고 있으나, 저 개인적으로서는 도르트문트의 승은 피하고 차라리 홈승 단통이나 마킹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홈의 승무, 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상대 배당을 보면 현재 홈팀이 승리할 경우는 5.2배, 매우 큰 배당이고 홈팀이 승리할 확률은 16.7%밖에 안됩니다. 그렇지만 그 축구 경기라든가 승무패라든가 이런 것이 항상 보면 강팀 위주로 조합을 해서는 별로 소득이 없습니다. 과감하게 도르트문트를 부러뜨리면서 홈승 또는 승무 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5경기 슈투트가르트 7위 4승 5무 2패 대 유니온 베를린 6위 4승 5무 2패, 상대 전적은 1승 3무, 홈팀이 전반적으로 유리한, 지지 않은 기록을 보이고 있으며 마카오 핸디가 0.25. 문제는 이 핸디가 너무 얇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뭐 이기기만 하면 그냥 1.96이라는 이 배당값을 먹으라는 얘기인데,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 배당값의 승률 프로테이지는 44.3%입니다. 예, 44.3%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팀한테 이 배당을 먹으라고 한다는 건 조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승, 또 마킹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승무, 투마킹으로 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 그러면 6번 경기 살케공사 18위 0승 4무 7패 대 프라이부르크 14위 2승 5무 4패. 상대 전적은 2승 3무 3패로 원정팀이 약간 앞서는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팀은 직전 아우쿠스 원정에서 2대2 무승부, 나름대로 선전했지만 역시 승리를 끌어내진 못하고, 원정팀 프라이부르크는 홈에서 아르메니아를 상대로 2대0 승리, 나름대로 그 전열을 가다듬고 이번 경기 역시도 마카오 핸디가 0.25, 원정팀이 이기기만 하면 배당값을 먹으라는 얘기인데 이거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 보이기도 하고, 단지 상대 배당으로 봤을 때 홈팀의 그 현재 받은 2.5배는 승률이 34.1% 정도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원정 프라이부르크를 믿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정팀의 승리를 마킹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 아스날 15위 4승 1무 7패 대 사우스햄 4위 7승 2무 3패입니다. 상대 전적은 6승 2무 2패로 홈 아스날이 일방적인 우세를 보이고 있으며, 단지 그 번리 직전 홈에서 번리 상대로 고전 끝에 공격을 풀어나가지 못하면서 0대1로 충격의 패배를 당한 바 있고, 원정팀은 홈에서 세필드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3대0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는 크게 의미를 둘 수 없는 게 그 세필드가 리그 최약체였고 더군다나 홈 승리, 그리고 아스널은 챔스 UEFA를 번복하면서 일정 자체가 상당히 타이트한 일정을 가지고 임했으므로 이 경기를 일방적으로 사우스햄의 승리를 마킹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상대 배당 수치를 봤을 적엔 홈승이 1.92배, 이 배당의 그 승리 확률은 45.3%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단통 무승부가 좋아 보입니다. 단통 무승부를 마킹하면서 우측에 보시면 제가 그 배당표에 이렇게 마킹을 해놨는데, 이 마킹표를 보시고 구독자분들이 각자 조합을 빼거나 가감해서 성공적인 조합을 완성시켜서 1등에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그 부상자가 지금 현재 그 제대로 다 정리가 되지 않아서 부상자, 그러니까 서스펜스, 부상 징계 이런 이유로 못 나오는 선수들은 8경기에서부터 13경기까지 그 2부에서 완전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저의 분석을 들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